AI가 당신의 일자리를 빼앗으면 어떻게 될까요? 2028년, 불과 3년 후입니다. 미국에서만 4,500만 개의 일자리가 AI에 의해 사라지거나 완전히 바뀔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제안이 나왔습니다. 모든 국민에게 매달 돈을 그냥 주자는 겁니다. 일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요. 이게 바로 기본소득, UBI입니다. 2020년 미국 대선 후보였던 앤드루 양은 매달 130만 원을 주자고 했고, OpenAI 출신 연구원은 아예 월 1,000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근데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OpenAI 대표 샘 알트만이 직접 돈을 대서 3년 동안 실험했습니다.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저소득층 1000명에게 매달 130만 원씩 지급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돈을 받은 사람들, 병원도 더 자주 가고 치과 치료도 받고 술과 약물도 줄었습니다. 집세와 식비 걱정도 덜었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좋은 일자리를 구하거나 교육 수준이 높아지진 않았어요. 근본적인 삶의 변화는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비용이 장난 아닙니다. 미국 전체 국민에게 주려면 연간 1경 원 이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그냥 임시방편일 뿐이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 시대 일 안 하고 돈 받는 세상이 정말 올까요?